특촬 캐릭터 TMI, 줄여서 특캐T. 오늘 특캐T 9화 특별히 두 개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채널 주인인 마다형이 구내염으로 고생을 하고 있어 저 케스가 이번 더빙을 담당합니다. 가면라이더 기츠의 강화폼 부스트 마크2와 레이저 부스트입니다. 주의! 이 영상에는 가면라이더 기츠 본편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Set. Boost Mark 2. Ready. Fight.
먼저 가면라이더 기츠 부스트 마크2, 가면라이더 기츠의 강화폼이자 우키오 에이스가 변신하는 폼입니다. 기존 기츠의 폼과 달리 하양색보다는 붉은색이 메인인 폼으로 작중에서 에이스의 세계를 구하겠다는 각오에 반응해 전생에 이루어지지 않고 보류된 소원인 다시 태어난 내가 언젠가 세상을 지키겠다고 각오할 때 그 각오를 실현시켜줄 힘 4개의 소원이 창세의 여신과 반응하여 부스트 버클 5개가 융합하여 탄생한 부스트 마크2 레이즈 버클로 변신합니다. 부스트 폼의 강화폼답게 기존 부스트 폼보다 스피드와 파워가 크게 증가하였고, 기존 부스트 버클의 단점인 버클이 혼자 급발진해서 탈출하는 페널티가 사라졌고, 스피드와 파워가 올라간 만큼 글레어2로 변신한 베로바와 둔클레오스테우스 자모터마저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허나 에이스가 감당할 수 없는 스피드로 인해 몸에 피로가 쌓여 종종 쓰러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게 얼마나 심하면 이로 인해 베로바에게 죽을 뻔했고 겨우 압도할 뻔했던 게이저를 이 피로 하나 때문에 패배할 뻔했죠. 특이하게 리볼브 온을 사용하면 상하체가 바뀌는 것이 아닌 비스트 모드라고 하는 여우의 모습으로 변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부스트 마크2의 단점인 피로를 극복한 모습이 바로 가면라이더 기츠 레이저 부스트 폼입니다.
Set.
セットアップ。デュアルオン。
Fight
レーザーブース。
Ready. Fight.
가면라이더 기츠가 변신하는 4차 강화폼으로 기존 부스트 마크2만 장착한 드라이버에 레이저 레이즈 라이저가 함께 세트된 모습으로 부스트 마크2의 부작용인 전투에 대한 부담 및 피로를 레이저 레이즈 라이저의 하이퍼링크로 없앤 케이스로 기존 속도를 높인 부스트 마크2의 디자인이 되는 힘이 추가되어 염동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이 힘으로 부작용으로 인해 쓰러뜨리지 못했던 가면라이더 글레어2와 가면라이더 게이저와 막상막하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게다가 레이저 레이즈 라이저의 능력인 벡터 조작으로 인해 에너지 필드 전개, 자유로운 비행 등 기존 부스트 마크2로는 할 수 없는 능력까지 추가되며 기존 에이스의 전투 센스가 더욱더 높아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잘한 TMI입니다. 레이저 부스트로 첫 변신하고 기츠의 시그니처 대사인 자, 이제부터가 하이라이트야 를 외치는데, 특이하게도 이번 대사는 기츠의 서포터이자 레이저 레이즈 라이저를 준 진과 함께 외치는데, 이 아이디어는 가면라이더 진의 배우 스즈키 후쿠님이 냈다고 합니다. 레이저 부스트의 모티브는 가리긴으로 추정되며 총의 형상인 레이저 레이즈 레이저와 부스트의 강화인 부스트 마크2를 함께 사용한 걸로 보아 기츠의 기본 폼인 매그넘 부스트를 계승, 진화한 폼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특캐T 9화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아마 다음 10화도 마다형이 구내염 때문에 고생해서 제가 담당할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특별히 케바 레이저 부스트로 첫 변신하고 기츠의 시그니처 대사인 자, ここからがハイライト, 네, 발음 너무 어려워.